건축물 에너지 효율의 시작. 에너지 절약 계획서. 건축물을 새로 짓거나 대수선할 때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하는 서류 중 하나가 바로 에너지 절약 계획서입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서는 해당 건축물이 법적으로 정해진 에너지 효율 기준을 충족하는지 설계 단계에서 미리 검토하고 확인하기 위한 문서입니다. 이 계획서는 건축물의 단열, 창호, 기밀 등 건축 부문의 에너지 성능과 냉난방, 환기, 조명 등 기계 및 전기 설비의 에너지 효율에 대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설계자는 에너지 절약 계획서를 통해 건물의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설비를 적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서 제출 제도는 건축물의 초기 설계 단계부터 에너지 절약을 염두에 두도록 유도하여 국가 전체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기후 변화 대응과 지속 가능한 건축물 보급을 위한 기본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서 검토 및 확인 과정을 거쳐야만 건축허가 또는 착공 신고가 가능하며, 이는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을 확보하기 위한 법적인 강제성을 부여합니다. 이처럼 에너지 절약 계획서는 에너지 효율적인 건축물을 만들고 미래 세대를 위한 환경을 보전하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